인천공항의 끝에 있는 입국 심사장 출구 통로, 어려 보이는 얼굴의 외국인 학생들이 출구 통로에 멈춰서서 인천공항 직원에게 질문을 건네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째서인지 학생들의 질문을 들은 한국인 직원의 표정은 그다지 좋지 않은데요. 그런데 잠시 후 한국인 직원의 안내를 따라가던 외국인 학생들은 휴대폰을 꺼내들더니 소스라치게 놀라며 다급히 공항 직원을 불러세우기 시작합니다. 과연 한국을 방문한 청소년 승마팀 외국인 학생들은 인천공항에서 무슨 일을 겪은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의 YMCA 스포츠단 청소년 승마팀의 선수인 킴벌리 닉슨이라고 합니다. 승마 선수였던 부모님의 영향을 받아 어렸을 때부터 오직 승마만을 연습하고 살아오던 저는 얼마 전 부모님의 강제적인 요청 때문에 한국으로 단기 이민을 떠나게 되었는데요. 평소 항상 한국으로 이민을 가지 못한 것이 후회된다고 말해오시던 부모님께서는 YMCA 하계 휴가 기간에 맞춰 저에게 아무런 상해 없이 한국에서 단기 이민으로 거주하면 된다며 비상금과 여권 동의서를 건네주셨고, 저는 이러한 부모님의 행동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왜 굳이 가난한 아시아의 나라로 단기 이민을 가라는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았던 저는 결국 같은 승마팀 친구들도 함께 한국으로 떠난다는 조건으로 약 2개월 뒤 승마 장비를 챙겨 한국으로 향했는데요. 저뿐만 아니라 다른 청소년 승마팀 친구들도 굳이 왜 낙후되어 있는 한국으로 저와 함께 하계휴가를 가라고 하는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며 불평을 늘어놓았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인천공항에 처음 도착한 바로 그 순간 저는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눈앞의 광경에 당황하기 시작했는데요. 평생을 영국에서만 살아오던 저는 항상 미국보다 영국이 훨씬 부유하고 살기 좋은 나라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째서인지 처음 마주한 한국의 인천공항은 영국의 공항과는 비교조차 되지 않을 정도로 압도적인 규모와 깨끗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일 당황했던 것은 공항 출구 근처에 영국에서는 너무나 흔하게 보이던 공중전화 부스가 전혀 보이지 않았다는 사실인데요. 한국에 도착하고 곧바로 한국 YMCA 관계자분에게 통화를 해야만 했던 저는 아직 휴대폰이 개통되지 않아 꼭 전화부스를 사용해야만 했는데 어째서인지 한국의 공항 근처에는 영국에서는 흔하디 흔한 전화부스가 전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인천공항의 규모에 아주 잠깐 한국이 부유한 나라가 아닌지 생각했던 저는 엄청난 실망감이 몰려왔고 결국 도저히 전화부스를 찾지 못해 공항 출구에 있던 직원분에게 휴대폰 번역기로 질문을 건넸는데요. 그런데 저희 질문을 들으신 직원분께서는 갑자기 작은 웃음을 터뜨리더니 요즘 한국에서는 전화부스를 보기 힘들 것이라는 말과 함께 뜬금없이 저와 팀원들에게 건너편 길가에 보이는 버스 정류장으로 가보라는 황당한 말만 하시더군요. 고작 버스를 타는 곳에 불과한 그곳에 왜 가라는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저와 승마팀 친구들은 직원분을 믿어보기로 하고 건너편의 버스 정류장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버스 정류장의 앞에 도착한 순간 저는 눈앞의 광경들에 엄청난 충격을 받고 말았는데요. 단순한 버스 정류장이라고 생각했던 그곳은 놀랍게도 원통형으로 생긴 작은 호텔방과 같은 유리로 이루어진 시설이 있었고 그 내부에는 무료로 전화를 사용할 수 있다는 영어 안내문과 함께 비싼 휴대폰들이 책상에 부착되어 설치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놀랍게도 한국은 엄청나게 비싼 휴대폰이 공중전화의 기능을 대신하고 있었던 것이었으며 심지어 버스 정류장 시설 내부에는 무선으로 휴대폰을 충전할 수 있는 무선 충전 시스템은 물론 콘센트를 꽂아 노트북을 충전할 수 있는 전기 콘센트까지 무료로 제공되고 있었는데요. 충격적이게도 버스 정류장 내부의 모든 공공시설물들은 전부 무료로 사용할 수 있었고 더욱 놀라운 사실은 공중전화의 역할을 하는 비싼 휴대폰을 그 누구도 훔쳐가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아직도 영국에서는 런던의 공중전화 부스를 통째로 훔쳐가는 전문 전화부스 털이범들이 있을 정도로 돈이 되는 것이라면 무엇이든 훔쳐가는 범죄 집단들이 넘쳐나는데 놀랍게도 한국은 길거리 한복판의 버스 정류장 책상에 비싼 휴대폰들 수십 대가 그대로 있었기 때문인데요. 곧이어 저희를 따라오신 공항 직원분께서 버스 정류장에 문을 열고 들어오셨고 저는 직원분을 보자마자 한국이라는 나라가 이렇게나 부유한 나라였냐며 천진난만한 질문을 쏟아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한국인 직원분께서는 요즘 대부분의 버스 정류장에서 제공되는 시스템은 이러한 형태를 갖추고 있다며 한국에서는 지극히 평범한 버스 정류장이라고 하셨고 영국 출신인 저와 친구들은 그 말에 또다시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영국의 버스 정류장은 비를 막을 수 있는 천장 시설물조차 없는 것이 현실인데 한국은 마치 버스 정류장의 내부에서 호텔에서와 같은 숙박 생활이 가능할 정도로 편리한 시설물들이 제공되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특히나 무료로 휴대폰을 충전할 수 있는 무선 시스템은 한국만 2050년의 시대에서 살아가는 것처럼 너무나 신기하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그 후 버스 정류장 내부의 휴대폰 공중전화를 이용해 한국 YMCA 관계자분과 연락을 취할 수 있었던 저는 저희를 직접 데리러 오겠다는 직원분의 대답을 들을 수 있었는데요. 약 10분 뒤 저희가 있던 버스 정류장으로 직접 오신 한국인 관계자분은 저희를 보자마자 한국이 어떤 것 같냐며 능숙한 영어로 질문을 건네왔고 저와 친구들은 한국이 영국보다 훨씬 부유한 나라처럼 느껴진다며 부러운 감정을 드러냈습니다. 경우라는 이름을 가진 직원분께서는 저희가 3개월 동안 머무를 숙소로 바로 가겠다고 하셨고 저는 곧바로 창문 밖에 한국 대도시들을 구경하며 꽤나 놀라고 말았는데요. 한국이라는 나라 전체가 영국보다는 훨씬 살기 좋은 편의시설이나 교통 인프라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았고 너무나 신기했던 것은 마찬가지로 도심 길거리에도 영국처럼 허름한 전화부스는 전혀 보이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심지어 영국에서는 공항 근처의 도시들은 대부분 슬럼화가 이루어져 있어 자동차가 아니면 돌아다니기 힘들 정도인데 놀랍게도 한국의 공항 근처 도시들은 한눈에 보아도 엄청나게 발달되어 있는 깨끗한 도시의 모습은 물론 대형 백화점이나 마트까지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어서 더욱 살기에 편리해 보였는데요. 실제로 영국에서는 부모님과 함께 쇼핑몰을 갈 때마다 5시간 이상 자동차를 타고 가야 해서 상당히 피곤한 경우가 많았는데 한국은 그저 버스나 지하철 한 번으로 쇼핑몰에 곧바로 도착할 수 있었고 심지어 경우 씨는 백화점과 지하철이 연결된 경우도 있다며 도무지 믿기 어려운 한국만의 편리한 교통강점을 설명해 주시더군요. 그런데 숙소에 도착하기까지 5분 정도 남은 바로 그 순간 뒷좌석에 앉아있던 친구 제시카가 갑자기 당황한 목소리를 내며 자신의 여행 가방에서 물병이 터진 것 같다는 황당한 소리를 늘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급히 여행 가방의 지퍼를 열어 살펴보니 제시카가 들고 다니던 음료수의 병이 완전히 깨져 여권과 지갑은 젖어버리는 것은 물론 깨진 파편으로 인해 가져온 승마복들도 못 입을 정도의 상태가 되어버렸고 저와 친구들은 상당히 당황하고 말았는데요. 제일 중요했던 여권은 영국에서도 무려 7개월의 시간이 걸려 청소년용으로 발급했다는 사실이며 더욱이 큰 문제는 훈련 때 입을 승마복이 완전히 찢어져 당장 내일 있을 훈련에 참가할 수 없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운전을 하고 있던 경우 씨는 뒷좌석을 한번 살펴보더니 숙소에 도착하면 아마 대부분 해결이 가능할 것 같다는 황당한 말과 함께 이제 다 왔으니 내릴 준비를 하라고 하시더군요. 그런데 약 5분 뒤 차에서 내린 저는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숙소에 도착했다는 경우 씨의 말과 달리 눈앞에는 병원과 은행은 물론 심지어 헬스장과 병원까지 있는 정체를 알 수 없는 거대한 건물이 있었고 저는 숙소로 가서 상황을 정리해야 된다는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뜻밖의 광경에 갑자기 화가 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차에서 내린 경우 씨는 숙소에서 일단 짐을 정리하고 곧바로 여권 재발급과 승마복까지 빌려보자면서 건물로 뛰어가기 시작했고 저는 이곳이 숙소라는 경우 씨의 말에 상당한 충격을 받고 말았는데요. 일반적으로 영국에서는 도심지에 있는 건물들도 그저 평범한 게스트 하우스 형식의 목조주택이거나 최근에 지어진 숙소일 경우 작은 오피스텔 건물이 전부인데 경우 씨가 숙소라고 말한 그곳은 다양한 편의시설 바로 위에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경우 씨는 한국에서는 이러한 주상복합 형식의 아파트가 평범한 주거지 중 하나라면서 믿을 수 없는 말을 했고 저는 집 바로 밑에서 모든 것이 해결이 가능한 주상복합이라는 한국의 거주 형식이 눈으로 보면서도 도무지 믿어지지가 않았는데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집 바로 밑에 이러한 편의시설들이 있으면 건물 밖으로 나갈 필요가 없는 삶이 가능하다는 생각이 들었던 저는 한국에서는 평범하다는 이러한 거주 형태에 한국이 가난한 나라라는 인식 자체가 완전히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영국에서는 급하게 병원을 한번 이용하려고 해도 런던에서조차 1시간 이상의 차를 타고 병원이 있는 응급지역으로 가야만 되는데 신기하게도 한국은 거주지 바로 밑에 병원은 물론 심지어 은행 업무를 볼 수 있는 은행까지 있었기 때문인데요. 또한 경우 씨는 숙소 바로 밑에 상가 건물에 양복이나 옷을 대여해주는 전문 대여 세탁소도 있다는 충격적인 말과 함께 그곳에 아마 승마복이 있을 것이라며 저희 보고 바로 그곳으로 가보자고 했습니다. 경우 씨는 여권 재발급도 이곳에서 한 번에 가능하다며 제시카를 데리고 상가 건물의 은행으로 들어갔고 약 10분 뒤 일단 여권 재발급은 신청해 놓은 상태이니 바로 승마복을 빌리러 가자면서 주상복합 거주 형태의 말도 안 되는 편리함을 그대로 보여주기 시작했어요. 실제로 상가 건물에는 세탁소가 무려 3개 이상 있었고 놀랍게도 그곳에는 영국에서는 좀처럼 보기 힘든 승마복까지 대여할 수 있던 것은 물론 찢어진 제시카의 승마복까지 오늘 바로 수선이 가능하다는 믿기 어려운 말을 들을 수 있었는데요. 심지어 영국에서는 저녁 6시가 넘으면 치안의 문제 때문에 대부분 세탁소들이 옷을 도둑맞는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 가게 문을 닫는데 신기하게도 한국의 주상복합 상가 세탁소들은 24시간으로 운영되는 곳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영국에서는 이 정도의 시설을 갖춘 곳을 찾아보려면 5성급 호텔 정도가 전부일 텐데 한국에서는 평범한 거주 형태라는 사실에 저는 한국인들이 이렇게나 부유하게 삶을 살고 있다는 것에 깜짝 놀라고 말았고 그건 저뿐만 아니라 다른 친구들도 마찬가지였어요. 한국인들의 평범한 거주 형태는 영국에서는 상당히 비싼 돈을 지급해야만 가능한 아파트 상가였고 저는 영국과 한국이 이렇게나 국가적인 거주 형태의 차이가 난다는 사실에 큰 좌절감을 느끼고 말았습니다. 중산층의 가정에서 태어난 저조차도 영국에서는 아직도 벽돌과 나무로 만들어진 평범한 타운하우스에서 거주를 하고 있어서 도심지까지 나가려면 매일 이동에 불편함이 감수되는데 한국인들의 이러한 편리한 생활 환경은 너무나 부러워 보였던 것이 사실인데요. 심지어 영국에서는 승마복의 수선에 무려 3달 이상이 소요되는 경우도 많은데 숙소 밑에 있던 상가 세탁소에서는 3시간 정도면 충분하다고 했고 심지어는 찢어졌던 부위뿐만 아니라 제시카의 몸에 더욱 딱 맞게 전체적인 수선을 해주겠다는 말에 저는 더욱 놀라고 말았습니다. 영국에서는 비싼 돈을 지급해도 모든 것이 느리고 불편함이 감수되는 삶이 당연했는데 어째서인지 한국에서는 더 저렴한 비용으로 생활편의 시설들을 더욱 빠르게 이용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저는 경우 씨에게 한국인들이 대부분 이렇게 살기 좋은 아파트에서 거주하는 것이냐며 질문을 건넸는데 경우 씨는 한국에서의 경우 이미 이러한 거주 형태가 너무 많아 평범한 상태라며 오히려 모든 것이 거주지와 떨어져 있는 영국인들의 삶에 놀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제시카의 여권 재발급과 승마복 수선까지 모든 일은 1시간 만에 전부 해결되었고 저는 어떻게 이런 살기 좋은 나라를 몰랐을까라는 생각에 그제서야 한국으로의 이민을 강조하셨던 부모님이 떠올랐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저는 급작스러운 기침 증상과 함께 한국에 도착하고 단 한 번도 천식약을 사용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달았는데요. 하지만 아무리 찾아봐도 가방에는 영국에서 가져온 천식약이 보이지 않았고 저는 점점 심해지는 기침 증상에 결국 경우 씨에게 차를 운전해 줄 수 있냐며 약국에 가야 될 것 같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경우 씨는 뜬금없이 제가 요구하는 천식약이 무엇인지 가르쳐달라며 제가 평소에 사용하던 천식약의 이름을 메모하기 시작했고 저는 지금이라도 빨리 약국에 가야 되는데 대체 뭘 하고 있는 것이냐며 짜증을 내고 말았는데요. 하지만 경우 씨는 잠시만 기다려보라는 말과 함께 휴대폰의 화면을 켜더니 뭔가 하기 시작했고 저는 점점 기침이 심해지고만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경우 씨는 저에게 휴대폰 화면을 들어서 보여주더니 10분 정도만 기다리면 제가 사용하는 천식약이 배달된다는 믿을 수 없는 말과 함께 혹시 모르니 의사와 문자 상담을 진행해보라며 저에게 휴대폰 화면을 보여주었는데요. 놀랍게도 한국에서는 휴대폰으로 병원의 진단과 약의 배송까지 가능한 시스템이 어플로 사용이 가능했고 저는 가만히 누워서 진단명을 말하고 약 처방을 받을 수 있는 한국의 휴대폰 의료 인프라에 크게 당황하고 말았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영국에서는 몸이 너무 아파도 약을 받으려면 무조건 멀리 있는 병원까지 가서 진단을 받아야만 가능했는데 한국에서는 편안하게 침대에 누워 약의 배송을 기다리기만 하면 됐기 때문인데요. 경우 씨는 한국의 배달 시스템이 의료업계로도 적용되고 있는 상태라며 몸이 너무 불편한 경우 휴대폰으로도 한국에서는 약을 요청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했고 평소 자신이 먹는 약 사진을 찍어서 보내면 자동으로 보내주는 배송 시스템도 있다면서 한국에서만 가능한 놀라운 의료 인프라를 설명해 주시더군요. 한국은 이미 영국과는 비교조차 되지 않을 정도로 모든 생활 인프라에서 엄청난 발전을 이룬 것 같았고 말 그대로 휴대폰 하나로 모든 것이 가능한 편리한 디지털 나라처럼 느껴졌습니다. 실제로 약 10분 뒤 휴대폰 알람으로 약이 도착했다는 문자가 왔고 놀랍게도 숙소 현관문 밖에는 제가 사용하는 천식약이 봉투에 담겨 손잡이에 걸려 있었죠. 너무나 기침이 심해서 병원까지 어떻게 가야 되나 고민이 되었는데 한국의 이러한 의료 어플은 너무나 편리했고 경우 씨도 배달 온 약을 보더니 너무 다행이라면서 뿌듯한 표정을 보이시더군요. 제시카와 저는 말 그대로 숙소에서 모든 것들을 한 번에 해결한 것이었고 곧바로 그 뒤 제시카의 승마복까지 수선이 완료되었다며 세탁 업체에서는 손수옷을 가져다 주시기까지 했습니다.
그 후 한국이라는 나라의 매력에 푹 빠진 저는 지금 2개월 정도 한국에서 단기 이민으로 거주하고 있지만 승마 훈련보다는 한국에서의 여행에 더욱 집중하고 있는데요. 영국에서와는 차원이 다른 편리한 삶에 저는 한국에서 살아가기 위한 또 다른 취업의 준비를 하고 있고 부모님께서도 한국에서 취업하겠다는 저의 말에 적극 동의하고 저를 지원해주고 계신 상태입니다. 살면서 한국처럼 살기 좋은 나라는 정말 처음 겪어보기에 저는 오늘도 영국에 있는 친구들에게 저희 한국 생활 동영상들을 보내며 한국을 꼭 한번 경험해보라는 한국 홍보대사로까지 활동하고 있네요.